가지 말씀드리겠는데요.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인사검증은 반드시 필요하고 지금 어제 그 땡볕에 아마 대통령 집무실 안에서 단일 기자회견으로 700명 이상 모인 사안은 이 5세 입학 관련 기자회견일 겁니다. 그 정도로 지금 교육계 안팎에 굉장히 높은 국민들 관심을 보여주고 있고 반대 의사를 강력하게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부분이 교육부 장관이 제대로 인사검증을 거치지 않은 절차상의 하자뿐 아니라 그분이 가지고 있는 비전문성에 대해서도 이제 언론과 국민들 사이에 이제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이 상태로 만일 교육부 장관이 계속 임기를 지속해 나간다면은 현재의 정부에게만 부담이 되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 교육 현안 전반을 다루는 우리 국회 교육 상임위에도 저는 굉장히 심각한 부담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가급적 예전에 보면 이제 양당 간사 간의 이 합의 과정을 통해서 사실 이 상임위 일정이 정해지는데 저는 이 사안의 중요성을 감안하신다면은 이 부분은 아주 신속하고 빠른 시일 안에 다음번 상임위 인사검증을 할 수 있는 상임위가 바로 잡힐 수 있도록 위원장님이 좀 간사분 협의를 좀 촉구해 주시기를 일단 첫 번째 당부드리고요. 두 번째는 관련해서 그동안 저희들이 그 교육부나 아니면 교육부 장관과 관련해서 자료 요청한 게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이 자료 요청한 것들이 제대로 제출되지 않아서 사실 기본 의정 활동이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해서 이미 이제 각 그 국회의원실에서 이미 제출 요청을 하신 자료 말할 것도 없고 오늘 이후로 자료 요청되는 부분들이 즉시 바로바로 제출될 수 있도록 위원장님이 또 강력하게 촉구를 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.